오늘은 리드아이 하이패스 단말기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자가 등록과 일반 등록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일반 등록은 고속도로 톨게이트 영업소 주변 하이패스 센터에 방문하시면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자가 등록 때 필요한 준비물은 하이패스 단말기, 컴퓨터, 유에스비 케이블입니다. 여기서 자가 발급 모드가 가능한 유에스비 케이블은 리드아이 옵션 구매 케이블, 스마트폰 동봉 케이블, 데이터 and 충전이 표기된 케이블입니다. 가장 먼저 하이패스 단말기를 유에스비 케이블로 피씨에 연결합니다. 리드아이 하이패스 아이알 칠팔공은 컴퓨터와 연결하면 바로 자가발급 모드로 진행이 됩니다. 검색창에서 고속도로 통행료라고 검색합니다. 고속도로 통행료 홈페이지 또는 유알엘 주소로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접속 시 익스플로러보다는 네이버 웨일, 크롬, 마이크로 엣지와 같은 브라우저를 이용하시는 게 원활하게 컴퓨터와 연결됩니다. 고속도로 통행료 사이트에 접속하셨다면 하단 메뉴 중 단말기 등록 조회 화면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단말기와의 통신을 위한 필수 프로그램인 Agent 프로그램 실행을 클릭해서 다운로드합니다. 파일을 눌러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단말기 연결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발급정보 안내와 함께 자동으로 입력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발급 정보가 없습니다. 정보 조회 실패입니다.
등록증 구분에 개인 또는 법인 리스 렌트를 선택합니다. 자동차 등록증상의 정확한 차주명, 차량 번호를 입력하시고 차량 등록정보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휴대폰, 신용카드, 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체크한 뒤 단말기 등록을 클릭합니다. 하이패스 단말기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한국도로공사에서 카카오톡으로 알림을 보내줍니다.